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원래 이 서울 메디칼 그룹을 이제 보험을 여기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어디 얘기를 들어가지고 저 등록을 했는데 너무 기분 좋게. <laughs>
그 시절 푸르던 이 어느덧 낙엽지고 달빛만 싸늘히 허전함까지 바람도 살며시 비켜가건만 그 얼마나 참았던 사무친 상처길래 흐느끼며 떨어지는 마지막 잎새.
아우, 그때 거짓말인 줄 알았어요. 아유, 너무 좋아가지고 아이 가족들 다들 애들도 막 축하한다고. <laughs> 굉장히 기분이 좀 묘한. <laughs> 네. 트로트를 전서부터 굉장히 좋아했어요. 잘하지 못해도 그냥 따라서 흥얼거리기도 많이 하고 어렸을 때부터도 좋아했을 겁니다.
싸늘히 파고드는 가슴을 파고들어 어가는 발길도 끊어진 거리 애타게 부르며 서로 찾을 걸 어이해 보내고 참았던 눈물인데 느끼며 길 떠나는 마지막 잎새.
서울 메디칼 그룹.